내가 방송을 막 자주 키는 사람이 아니니까 구독 빨리 하세요 막 이러면 씨발 존나 미친 새끼 같잖아요.
좋아, 이젠 벽보 무서워라.
미안해.
하지만 그럼에도 해주는 사람들은 너무나 고마운 거고. 그걸 안에 방치하냐고? 아니 씨발 본업이 있잖아! 와!
Roll it up, we gon' burn it down.
Hello. 레바의 인텔 많이 올랐더라 축하한다. 이미 뺐어요. <laughs> 십 퍼센트에서 익절을 했다고. 내가 사고 나서 회사에 대해서 알아보니까 회사가 돈이 문제가 아니더라고.
레바야 단타 칠 거면 주식하지 마라. 크크크 개쫄보 새끼 크크.
<laughs> 아니 단타를 칠 거면 레버리지를 샀겠죠.
형님.
일단은 주식을 떠나서 존나 잘한 게 제가 십칠 일 날에 천삼백팔십 원에 환전을 싹 해놨어요.
근데 왜 스맨은 그 말 안 들었어요?
근데 지금은 천사백이십 원이 됐다.
발 공기청정기 앞에 사분이 레바
그건 우리나라가 좆됐다는 뜻 아니냐.
하지만 벌었죠? 내가 외화 벌어다 주고 있잖아.
지금 지구 족같다고 협상 못하면
어? 자, 그동안 채팅을 쳐주신 분들 추첨 들어가겠습니다.
켜서 공자해라.
아이돌 세리카, 니케 경찰띠, 림버스 컴퍼니 파우스트, 에이스번 가자, 누키타시 오나부타 이쿠코,
이제 금연대사 배우는데 지은
뭐야, 이거 약게임이야?
사힐 에프 아야카시,
만 받을 듯 크크.
아, 얘 이름이 따로 있었어? 현대미술이라고 계속 불렀는데.
버튜버는 멤버십 꿀이라고 크크.
체인소맨 리제.
시불려나.
칠 번.
시청자님.
와, 이걸 레제가 이기네.
왜 그걸 모르냐 타츠키야 크크크.
스포 씨발년아가 아니고, 아니, 체인소맨 극장판 볼 거면 체인소맨 다 읽었단 거 아니야.
난 진짜 잘 맞는데 터키는 영 안 봐도 문.
<laughs> 아니, 씨발.
돼지 들 다 봤지? 어.
<laughs> 진짜 머리 이렇게 생김. 대가리가 리틀보이임.
왜 아직 안 나옴. 그렇다고 죽은 거 아 타츠
헐, 그 노래 듣고 싶네. <laughs> 자꾸 스포하지 말라고. 이게 스포인 걸 아는 당신이 이미 다 알단 거잖아.
상어의 악마도 오네가이니마스.
<laughs> 상어의 악마 그냥 텐션 좋은 탄지로라서 너무 당혹스럽지 않음? 어디 보자. 레제 어떤 모습을 그리는 게 좋을까?
자기 머리 던지기
<laughs> 뭔 장면이냐고? 궁금하시면 지금 당장 극장으로.
시발년 지각 가서 내일 극장 반 보고 온다.
<laughs> 아니, 아니, 아니 극장판을 보러 갈 거면 무조건 만화를 봤단 소리잖아. 오케이, 그려볼게요.
것도 아니고. 요새 계속 느끼는 거지만 이젠 레바한테 애정캐 그려달라고 하면 안 되겠다. 내 애정캐가 망가질 거 볼 바에 이상성 룩으로 대체로 부하하 카이테 나의 그.
개소리야. 체인소맨에 애정캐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이미 작가한테 오피셜로 다 당하고 있는데 개소리야. 나도 체인소맨 보면서 천사 처음 등장했을 때 얘 좀 귀엽게 생겼는데? 라고 했는데 씨발 남자라서 아 씨발 하면서 다른 캐릭 또 뭐 없나 찾아봤는데
에이스번 관심이었으면 가슴에 명명된 에이스번 그렸을.
<laughs> 고추의 악마 씨발. 근데 난 레제보단 확실히 마키마가 좀 더 취향이긴 하더라.
개월 구독 중입니다.
레제.
혓바닥 레로레로.
<laughs> 왜 이런 거 그리는 게 좀 더 자극적인걸?
난 모가지에 안전핀 땡기는 거 맛있게 그려줄 줄 알았는데 지금 아쉽다잉.
안전핀 뽑는 건 옛날에도 그리긴 했어요.
레바님 마키마랑 레제 공룡 그린다면?
뭔가 이번 체인소맨 그렌라간 연출 좀 많이 들어간 것 같아.
글쎄, 나는 그냥 마이클 베이 영화 보는 듯한 느낌이었는데?
작가 밑천 드러나니까 확실더라고.
<laughs> 이거 나는 그래 만화책이 더 잘 뽑힌 것 같아. 파워는 좀 덴지 여동생 느낌이라서 히로인은 아니죠.
티엠아이 체인소맨 작가 어시스트로 있던 사람이 자기 만화로 체인소맨을 만화 인기 순위에서 해버렸음. 바로 그 만화가 단다다니.
난 단다단 일 권까지밖에 안 봐가지고. 단다단 일 권은 좀 강렬했는데 이상하게 그 인물 감정선이 너무 공감이 안 돼서 잘 못 보겠더라. 냅다 터널 가서 미친 귀신 할머니가 야추 한번 만져보자 하면서 달려드는데, 그리고 주인공이 카운터로 그럼 나도 할매 찌찌 좀 만져보자 하면서 카운터 하면서 달려드는데 임팩트는 좋다고 생각해요. <laughs> 아무튼 그런 만화임. 그럼 체인소맨 이 기도 일단 확정인가 그러면? 이 기 나오고 또 마키마 편에서 극장판 만들면 딱 아다리 맞을 것 같은데. 맞아, 빔성우 너무 그냥 탄지로 그 자체라서 그냥 웃겼어. 근데 웬만한 유명한 애니 보면 탄지로 성우 무조건 껴있어서 완전 대세야. 음, <laughs> 난 안 봤다니까? 아니 이런 거 이건 이 정도 봐도 되잖아.
랩방이 무슨 시즌도 아닌데.
<laughs> 너무 스포라고. 아니 그 정도 크리티컬한 건 아니잖아. <laughs> 아무리 그래도. 방금 보고 왔음 유유유. 오케이. 레제 폭탄걸 폼 그려보고 싶은데.
체인소맨 덴지 체인소맨으로 변신한 이후로 노잼이라서 안 봤는데 이후로 재밌음?
거의 뭐 루피가 고무고무 열매 먹은 뒤로 안 본 수준이네.
근데 리을이응 악마랑 마인이랑 뭔 차이임 애니 보았는데 별로 구분이 안 가던데.
경계가 애매한 게 그게 포인트 아닌가요?
악마는 소고기고 마이는 대체인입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구독권 선물 고맙습니다. 아리가또.
구독 까마귀.
아, 남남동.
구독권 하니까 생각나는 건데 레바 왜 버튜버들 방에서 익명으로 구독권 뿌리고 다닌 거임?
한 번밖에 없어.
근데 왜 지바 시청자들한텐 안 뿌림 존노 악의 심한 새끼네. 크크크크크.
걱정 마세요. 기대에 부응하는 날이 올 테니까.
우리가 하는 기대는 너가 주식 폭망하는 건데.
뭐 이 새끼야?
이 새끼 그때는 지가 주식에 꼬라박을 줄 알고 응응 주식 이득 보면 구독권 뿌린 이윤지의리을 했는데 막상 이득 보니까 수류탄 방어 엎드려서 입맛.
뭐 얼마나 이득 봤다고. 야, 이 새끼야, 이제 시작한 지 일주일이라니까? <laughs> 아이, 씨발.
놈아 크크.
이제 꼴에 소녀라고 악마화해도 팬티 입고 다니는 거 조금 야하지 않나요?
한다면 하는 남자 한남 레바.
시카라 팬티는 소녀가 아니라 인격체로서 당연한 거야. 그거 안 입으면 짐승 새끼랑 뭐가 달라.
<laughs> 팬티 유무로 사람인지 아닌지로 구분할 수 있는 거야?
원 번맨.
근데 주식이 안 올랐어도 더 구독권 얼마나 한다고 좀 뿌릴 수 있는 거 아님? 지은 니은 째째하네.
오, 또 슬슬 유에프씨로 바뀌는 것 같은데 죽여버린다.
솔직히 레바 그림 방송 빈도라던가 혜택 같은 거 생각하면 레바방 구독권은 짐바브웨 화폐보다 더 작은 수준의 가치라 할 수 있다.
그래서 나도 웬만해서 구독을 권장해드리진 않아요.
지금 익절 너한테 뿌릴 와 이젠 벽고 무서워라.
내가 방송을 막 자주 키는 사람이 아니니까 구독 빨리 하세요 막 이러면 씨발 존나 미친 새끼 같잖아요.
미안해.
하지만 그럼에도 해주는 사람들은 너무나 고마운 거고. 그걸 안에 방치하냐고? 아니 씨발 본업이 있잖아! 와!
구독 얘기는 여기까지 합시다. 일단 난 절대.
구독권 더블유더블유이 걸렸을 때 니들 돼지들아라고 했을 텐데.
레제보다 폭탄의 악마 모습이 더 그리기 재밌는데? 이거 알몸 에이프런 모티브 맞잖아.
품 볼 때마다.
오케이, 레제는 이 정도로 그리는 걸로 하고. 방송 여기까지다 병신들아. 다들 안녕.